자, 335번이야. 다음 중 그 대우가 참인 명제를 물어보지. 됐어? 대우가 참이라고 하는 건 원래 명제가 참인 거지. 대우와 원래 명제, 명제는 참 거짓이 일치하지. 참과 거짓이 일치하니까 우리가 뭐 기본적으로 원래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체크하면 될 거야. 자, 이건 쭉 한번 가볼게. 자, 1번이야. 두 삼각형의 넓이 맞지? 넓이가 일치하면, 넓이가 같으면 뭐 합동이래. 맞아? 넓이가 같다고 해서 합동이야? 아니잖아. 삼각형, 요 삼각형의 넓이랑 우리가 뭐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일치할 수 있지만 합동은 아닐 수 있지. 그래서 뭐 성립하지 않지. 그래서 대우 명제도 성립하지 않을 거고. 두 번째, xy에 대하여 x가 y보다 큰 거이면 x분의 1하고 y분의 1을 뒤집으면 부등 모양이 바뀐대. 요건 언제만 성립했었어? 얘네 둘이 같은 부호일 때, 같은 부호일 때만 성립을 한다고. 얘를 한번 보면 되지. 우리가 뭐냐면 3하고 2를 비교해보면 3이 2보다 크니까 3분의 1하고 2분의 1을 비교해보면 2분의 1이 더 커. 근데 우리가 뭐 3하고 2를 비교할 때 우리가 뭐 마이너스를 하나 붙여가지고 실제로 3하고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2보다 큰데 3분의 1과 마이너스 2분의 1을 비교해보면 3분의 1이 크지. 그래서 성립하지가 않아. 그래서 같은 부호라는 전제조건도 붙어야 돼. 아니지? 여기 답이 3번이거든. 3번은 조금 이따 끝날 때 증명을 한번 해보자. 아닌 것부터 쭉 한 다음에 1번, 2번, 4번에는 맞지? 4번에는 우리가 뭐 xy가 정수이면 뭐 x하고 y도 정수이다. x 곱하기 y가 정수래. 정수이면 x하고 y도 정수인가? 곱해서 정수가 되는 게 세트가 만들 수 있는 게 뭐냐면 루트 2 같은 거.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2로 정수지만 루트 2하고 루트 2 자체는 정수가 아니지. 이제 정수가 아니지. 맞지? 그래서 뭐 성립하지 않겠네. 자, 5번이야. 어떤 수가 무한소수이면, 맞지? 무한소수이면 그 수는 무리수이다. 무리수인가? 무한소수면은 다 무리수인가? 무한소수 중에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뭐? 유리수이지. 유리수이지. 그래서 얘가 반례지. 순환하면 무한소수는 유리수이기 때문에 항상 무리수라고 얘기가 불가능해. 그래서 따라서 답은 3번인데 이제 3번을 한번 봐야 돼. 자, 그래서 이제 3번을 한번 해볼게. 3번에는 자연수 n에 대해서 n이 짝수이면, 맞지? n이 짝수이면 n에 n 더하기 1, 그 다음 n 더하기 2, 얘네가 총 뭐래? 24의 배수래. 자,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 자, 일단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가 곱해져 있는데 얘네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를 뭐 연속하는 세 자연수로 생각해야 한다고. 세 자연수.
예를 들어서 3, 4, 5 같은 거 또 뭐 있어? 4, 5, 6 같은 거 이런 것들. 맞지? 자, 근데 이렇게 3, 4, 5, 4, 5, 6 같은 거 적어보니까 봐봐. 셋 중에 반드시 하나, 맞지? 또는 둘이지. 최소한 한 개는 뭐? 한 개는 뭐 2의 배수야. 짝수지. 한 개는 2의 배수. 자, 그리고 세 개가 적혀 있잖아. 세 개면은 모든 자연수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거나 1이거나 2거든. 맞지? 그래서 3k 또는 3k 더하기 1 또는 3k 플러스 2로 적을 수 있을 거야. 모든 자연수는. 그래서 나머지가 0이거나 1이거나 2인데 그럼 세 개 중에 하나는 뭐가 나오냐면 3k 즉 3의 배수가 나와. 지금도 보지만 여기 3이니까 3의 배수 있지. 여기도 3의 배수 있지. 뒤에 있는 거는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0, 나머지가 1, 나머지가 2. 맞지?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1, 나머지가 2, 나머지가 0. 따라서 한 개는, 최소한 한 개는 뭐? 3의 배수가 있다고. 한 개는 3의 배수가 있지. 따라서 결과적으로 뭐? 얘네가 한 개는 2의 배수, 한 개는 3의 배수니까 걔네를 다 곱했으니까 얘는 최소한 뭐? 6의 배수는 성립을 한다고. 뭐가 되든. 그래서 반드시 연속하는 세 자연수는 최소한 반드시 뭐? 6의 배수는 성립을 해. 맞지? 자, 이 상황에서 n이 짝수라는 조건이 추가가 돼. 맞지? n이 짝수야. 자, 이제 뭐 n이 짝수라는 조건이 추가가 돼. N이 짝수. 자, 이제 짝수라는 조건을 한번 넣어보면 n이 짝수니까 n은 2k로 쓸 수 있겠지? 2k를 한번 넣어보면 2k 곱하기 2k 더하기 1 곱하기 얼마? 2k 더하기 2지. 그럼 여기 공통인 2가 있잖아. 2를 묶어보면 4k 곱하기 얼마? 2k 더하기 1에 곱하기 k 더하기 1이네. 맞지? 자, 앞에 4가 있고 또 뭐가 보여? k랑 k 플러스 1이 보이네. 4의 k에 k 플러스 1 그리고 2k 플러스 1이네. 맞지? 자, 따라서 우리가 뭐가 보여? k하고 k 플러스 1 어라 또 뭐야? 연속된 두 수. 연속된 두 수라고. 그럼 반드시 두 수 사이에 두 수 중에 하나는 뭐? 반드시 짝수라고. 따라서 두 수 중 뭐 반드시 한 개는 뭐? 짝수야. 짝수니까 거기다가 2를 하나 더 뽑아낼 수 있겠지. 그래서 4 곱하기 k하고 k 플러스 1이 얘네가 뭐라고? 짝수니까 얘네가 2의 배수야. 2의 배수. 이 2의 배수 앞에 4가 곱해져 있으니까 전체 얼마? 이만큼이 8의 배수라고. 맞지? 이만큼이 8의 배수에다가 뒤에 어떤 수를 곱했으니까 얘네 전체는 뭐? 8의 배수지. 됐어? 따라서 뭐 새로 만든 얘가 8의 배수라고.
자, 우리가 원래 있던 얘는 6의 배수이면서 맞지? 우리가 n이 짝수라는 조건 추가가 됐을 때 얘는 뭐 8의 배수지. 그래서 추가된 조건 8의 배수도 만족하면서 원래 조건 6의 배수도 만족해야 되니까 뭐 6과 8의 공배수지. 6하고 8의 공배수. 공배수가 돼야 되니까 뭐가 돼야 돼? 최소 공배수의 배수지. 최소 공배수는 6과 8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 24지. 따라서 24의 배수가 돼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거야. 요거 생각하기가 좀 어렵지. 그래서 식조작도 해야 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 24의 배수가 맞다고. 맞지? 따라서 답은 3번이 성립하지. 따라서 대우가 참인 명제는 원래 명제가 참이니까 대우 명제도 참이라고. 따라서 3번이 성립을 하지. 됐지? 끝.